안녕하세요, 밤설입니다. 오늘은 황리라님께서 스토어팜 구매해주신 올 캐릭터 랜덤박스 5만원어치 구성 소개 영상이고 택포 5만 4천원어치라서 일단은 10만원어치 이상으로 제가 물품을 넣어드렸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이렇게 이번 신상으로 나온 젤리까미 wrapping지가 100매짜리 이렇게 들어갑니다. 100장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은 시리즈로 나온 젤리까미 소봉투입니다. 이거는 두 세트가 들어가요. 붕어빵 떡메모지 한 권, 꽃가루 떡메모지 한 권, 복숭아곰 떡메모지 한 권. 요거는 리틀모망고님 출처의 물감놀이 B 떡메모지이고 제가 대행도 받았습니다. 한 권 들어가고요. 이불냥이 떡메모지, 모찌 스테이크 떡메모지, 모찌 붕어빵 파르페 떡메모지. 이 두 아이는 진짜 거의 재고가 거의 안 나왔어요. 이거 말고 또 모찌 떡메모지가 한 종 더 있는데 그거는 재고가 거의 없어서 그냥 요거 두 개만 일단 넣어드렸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서연이 출처의 레인보우곰 떡메모지 한 권. 그리고 이건 미니 떡메모지, 어쩌다 아침 미니 떡메모지, 이거는 비오는 나포 떡메모지 이렇게 한 권씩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떡메모지는 이렇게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인스랑 도무송들 소개시켜드릴게요. 몽시멜로 투명 인스 2세트, 유행 먹거리 하티 인스 2세트, 복숭아곰 인스 1세트, 몽실도토리 인스 1세트, 과일 친구들 하티 인스 2세트, 여름병아리 인스 1세트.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보여드렸던 까미 젤리 시리즈 같이 나온 아이이고요. 이거는 까미 젤리 포토카드 양면입니다. 구름포션 갈색곰 도무송 2세트, 마법포션 도무송 2세트, 판다옷 갈색곰 도무송 1세트, 판다옷 분홍곰 1세트. 이거는 아이스크림 크레페 시리즈가 이렇게 곰돌이 시리즈가 4종류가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삐까 병아리조개 마카롱 도무송 1세트, 삐까 체리케이크 1세트, 흑당 버블티 까미 1세트, 회전목마 B 도무송 1세트, 이거 한 세트 더 들어가고요. 햄스터 B 도무송 2세트, 계란 B 도무송 1세트, 포근까미 도무송 1세트, 이건 모찌 소보로빵 도무송 1세트, 애기꽃까미 도무송 2세트, 이거는 메론모자 B 도무송 2세트, 여름오리 튜브 도무송 2세트, 이것도 이번 신상인 캔디크러쉬 까미 도무송, 이것도 이번 신상이에요. 아이스크림 푸드트럭 B 도무송, 이거는 롤러스케이트 B 도무송, 참치 초밥 도무송, 감자칩 매미 도무송, 핫케이크 매미, 농구 매미, 피크닉 매미까지 이렇게 동송한 이게 끝이고요. 진짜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10만원어치가 조금 더 넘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그 다음에 이거랑 베레모 베어 마감용이고요. 한 세트. 그 다음에 이것도 딸기 베어 마감용 한 세트까지 들어갑니다. 여기다 놔줄게요. 이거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거래 내역서랑 책 쿠폰은 5장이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덤으로 재거래 불가한 이렇게 다마고치 까미 레이님 출처 이거가 5장 정도 들어가요. 이거는 꼭 구매자분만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 네, 그럼 여기까지 황리라님께서 스토어팜 구매해주신 올 캐릭터 랜덤박스 5만원치 구성 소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구매해주신 황리라님 정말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